안녕하십니까, 펩트론 주임들 반갑습니다. 자, 펩트론 주말 지나고 나서 이제 내일 월요일자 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 지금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매도할까 고민되신다면 아직 매도할 타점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 펩트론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요. 이 12월 목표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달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하단에 보이는 좋아요, 다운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호재 모멘텀이 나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크게 터졌죠. 하지만 위아래 꼬리를 달았고 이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힘이 빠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한눈에 보셔도 급락이 나왔구나, 뭐 급등이 나온 건 아니, 그냥 가격을 유지시켰고 이 펩트론 관련 소식들만 좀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일라이 릴리와 이 기술평가 연장 소식에 반짝 움직였어요. 하지만 아직 뚫어야 될 관문이 남아있죠. 이 바운제로 완제품 생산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뚫어야 될 거는, 하지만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건 이 K바이오 산업의 필수적인 이 치료제는 결국 비만약이죠. 이 살 빼는 게 헬스장도 가야 되고 식단 조절도 해야 되지만 이 특허 만료, 이 특허만 뚫어내면은 세계적인 시장을 장악할 수밖에 없는 게 결국 펩트론이에요. 그래서 펩트론이 이 비만 치료제에 사활을 거는 이유가요. 전 세계에도 지금 제대로 된 치료제가 없습니다. 계속 임상 치료만 계속 통과하고 있고요. 실제로 효능이 있느냐, 식욕 억제제밖에 없거든요. 시장에 뚫린 건요, 이 비만 치료제라기보다는 현재 이 식욕을 억제하는 식욕 억제제로 들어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지방을 태우는 약을 개발했을 때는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조정을 보일 뿐이지 여전히 우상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수주라든지 매출액은 따놓은 당상이에요. 그러면 매출액이 크게 증가한다면 영업이익이 증가할 거고 퍼가 상승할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크게 우상향해 줄 거고요. 현재 구간대에서는 우리는 매도를 할 게 아니라 물량을 보유하고 계시는 게 맞아요. 나 보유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영상 킨 이유가 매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단기적으로 39만 7천원대 이 상단 갭을 뚫어주는 이 돌파가 나왔을 때까지는 참아야 돼요, 여러분들. 나 진짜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37만원대에서 한번 저항맞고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37만원대에서 한번 매도해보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현재 시장 흐름이 굉장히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건 이 공매도 잔고예요. 공매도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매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반대로 매수세를 좀 확인해 봐야겠죠. 자, 매수세는 지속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투신, 보험, 금투, 기관, 외국인들, 자, 얘네들이 계속 매수를 담아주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본격적으로 출발 랠리를 달리겠다. 거기에다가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중장기적으로 모멘텀이 유지가 될 거예요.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기사 나온 내용만 보셔도요. 이 K바이오 이 섹터로 두각을 나타낸 건 결국 비만 치료제고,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 전 세계 1위 기업입니다. 자, 글로벌 거래소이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이 펩트론이 지금 뭐 애프터마켓에서 좀 밀렸다, 뭐 이런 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저는 지금 뭐 떨어졌네, 지금이 고점이네, 이거 다 필요 없고, 우리가 유예할 수 있는 시간은 결국 1년이라는 거예요. 자, 1년 동안 주가가 과연 계속 급락만 할까요? 저는 최고가 한번 터치하고 그리고 밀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죠. 이 매수 수급이 빠져나간 게 아닙니다. 이 큰 손들이 들어왔고요. 큰 손들이 많이 매도하고 나온 거라면 여기에서 투매 물량이 쏟아졌어야 돼요. 근데 투매 물량이 차트상 전혀 나온 게 아니거든요. 자, 애프터 물량 다시 또 보시면요. 이 15분 봉으로 보시면 답이 나오거든요. 자, 4시 14분에 한번 저점이 나왔어요. 28만원. 자, 이거 메모해 놓을게요. 28만원대. 그리고 30만원대 선은 지켜졌습니다. 자, 30만원대 선에서 가격을 만들어줬죠. 자, 그러면 여기서 힌트가 나오겠죠. 28만원대 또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매수를 하셔야 돼요. 매수 가격이 되겠죠. 그리고 매도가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뚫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전고점 뚫어줄 때까지 우리는 좀 보유해야 되고, 내려오면은 매수하고, 매수했다면 이 고가에서 매도하면 되겠죠. 굉장히 좀 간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 재무 상태표 현재 제가 입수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전부 다 공개해 드릴 거고요. 이 펩트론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 대응 함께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010-2944-3278 제 개인 번호니까 저장 부탁드릴게요. 지금 저장해 놓으시고 나중에 매도할 때 생각나면 그때 문자 주세요. 지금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 어차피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 수익을 크게 가져가겠죠. 좀 재미나게 수익을 가져갈 종목이 펩트론이에요. 시장에 관심을 받을 섹터로 이 비만 치료제, 이 비만 섹터의 주도주로 움직일 게 저는 펩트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목표가와 평단가 딱 기재해서 문자 딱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010-2944-3278 번호로 펩트론 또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이라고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펩트론이라고 문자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같은 경우에 재무제표 깔끔하게 요약이 되어 있으니까 눈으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 펩트론 주봉상으로 전체적인 흐름을 보셔도요. 이 유상증자 이전에 맞은 적 있죠. 그리고 권리락도 그리고 배당락도 정상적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보율이라든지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도 이 재무제표를 통해서 우리가 미리 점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계와 기관계가 지금 한눈에 보여도 이 뉴스 나오고 매수하는 게 좀 적긴 하거든요. 자, 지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놓고 뉴스 띄워놓고 매도를 하겠죠.
왜 매수를 할까요, 여러분? 자, 공매도 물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커서요. 월요일자 만약에 주가가 조금 밀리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이 매수를 준비해 볼 거고요. 매수했다면 우리 함께 매매해요, 여러분들. 자, 매도가에 무조건 우리는 수익 볼 겁니다. 언제 매도하냐? 저는 두 가지로 보고 있어요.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그리고 이 세력 목표가, 이 매물대를 확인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 매물대도 관련 자료 전부 다 요약해 놨어요. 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010-2944-3178 번호로 대응 전부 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연락드려서 확인할 수 있도록 체크해 드릴 거고요. 예, 체크하셨다면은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 꼭 필요한 혜택 1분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연말 산타랠리까지 얼마 안 남았죠. 외국인 슈퍼개미의 매집 종목이고 2026년도 1분기 진짜 확실한 황금 종목 선정의 기회를 이젠 잡으셔야 됩니다. 이것만 잡으셔도 계좌 역전과 인생 역전이 얼마든지 가능하고 최소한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 대시세 매집주 분석 자료를 선착순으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 위에 보이시죠? 010-2944-3278 번호 저장해 놓으시면 되는데, 자, 어떤 종목이냐, 언제 사야 되느냐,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일목요연하게 요약된 PDF 파일, 이 대응 자료도 함께 첨부해서 문자같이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죠. 이 매물대 분석 자료도 꼭 필요한 내용이고, 주식 매매하다 보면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에요. 이 타이밍, 이 타점 잡는다고 하고 정보가 늦어서 놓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앞으로 그럴 일 전혀 없습니다. 저희 대표와 함께 하시면서 이 초대박 종목들 꾸준하게 챙겨 드릴 거고요. 제가 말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이 문자 전송 사이트를 통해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저장해서 문자같이 발송을 단체로 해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이 금싸라기 주식 타점 공략을 해드렸는데 발송 일자가 10월 10일 오전 11시경에 일괄적으로 256분께 산일전기 종목을 10만 9천원, 그리고 매도 목표가 15만원 부근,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같이 공략해 드리고 있는데, 이 산일전기 한눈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시세 폭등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바닥부터 잡았으면 정말 인생 역전인데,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제가 10월 10일, 자, 불금 때 말씀을 드렸죠. 10만 7천원 아래에서 매집을 하셔라. 딱 3거래일 매집할 수 있는 구간대 나왔고, 이후에 눌림목 안 주고 대폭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이 후속 종목들도, 그리고 이 다음 타점도 현실적으로 직접 다 잡아드리니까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 이런 종목들을 빠르게 체크해 가시면 얼마든지 수익 크게 크게 가져가실 거고요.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이 소통방에만 입장해 주시면은 시황 정보, 종목 브리핑, 종목 수급, 차트 분석까지 면밀하고 정확하게 확인 가능한 구독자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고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종목 분석을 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점을 기반으로 구독자님들께 성공적으로 문자 깔끔하게 정말로 발송해 드리면서 이 종목명 또는 보고서라고 남겨주시면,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한 대응 보고서, 기술적 지표와 상습 패턴 분석집을 지금 빠르게 체크해 가시고 2025년 연말 큰 수익 플러스에 플러스 만들어서 더블에 더블 묶고 더블로 가서 2026년도 상반기까지 큰 수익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금싸라기주식 구독 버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 보시는 차트 그대로 연말까지 스트레이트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세계적인 기업 이 천비디아 불리는 엔비디아도 한국의 14조 원이나 베팅할 만큼 우리나라 시장 이제 4000포인트에서 끝날 게 아니라 이제 6000P, 이 7000P를 준비하셔야 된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불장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뭐 지금 고점이라서 기다려야 될지 망설이고 계신 분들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010-2944-3278 구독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자, 초대박 종목 이번에는 놓치지 않길 바라시면서, 자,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잡고 가야 될 이 후속 종목, 이 황금 타점 종목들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 대시세 매집주 분석 자료를 전부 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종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